자, 십삼 봅시다. Why do we often feel that others are paying more attention to us than they really are? 왜 우리는 다른 이들이 실제 그런 것보다 왜 다른 사람들이 우리한테 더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종종 느낄까요? The spotlight effect. 이러한 스포트라이트 뭔지 알죠? 조명을 받는 거, 주목을 받는 거에 대한 그 효과는 means 의미합니다. mean은 이렇게 둘목쥐죠. mean 다음에는 ing, to 다 올 수 있습니다. 근데 의미가 달라요. mean 다음에 ing가 오면 의미고요. mean 다음에 to가 오면 의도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thing이니까 의미예요. 그죠? 우리 자신을 at center stage, 무대 중앙에 있다라고 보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뭔 말인지 알겠죠? 오케이? 약간 관종. 너네 관종을 영어로 뭐라고 하는 줄 아냐? 관종. 관종. 관종이 뭔지 알지? 관종이 뭐야?
관심.
관심종.
어, 관심종자. 어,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Attention.
아,
아,
attention seeker라고 해요. 관종. 우리 반에 관종 없는 것 같은데? 인스타 하는 사람. 어, 씨, 이거 인스타냐?
아니, 공스타.
제일 안 할 것 같은데 인스타네?
다 그래.
어, 공스타 해요?
공스타. 아니요.
안 해요?
네.
민서 너는 공스타 해야지. 글씨를 저렇게 로봇같이 쓰는데 이것은 이것은 인쇄된 것인가 손으로 쓴 것인가?
맞아요. 저런 걸 해야지. 귀찮아. 아니, 한 달 정도 하면 돼. 한 달
이제
그녀는 에이아이인가 인간인가?
정도만 하면
어. 민서는 공스타 하면은 팔로우 엄청 늘 것 같은데?
해.
음.
귀찮아요. 해.
어, 귀찮지?
네, 해봐, 해봐.
하지 마.
그냥 한 번만 찍어서 올려.
해봐. 해봐, 해봐, 귀찮아,
네가 한 걸 찍어서 올려.
음.
아이.
은지도 공스타 할 수 있었는데 글씨가 망가졌기 때문에
난 납설.
저는 인스타 자체가 없어요.
이제는 할 수 없습니다. 지선이도 할 수 있겠다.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게.
글씨 잘 쓰니까.
보다.
아니요.
어. 승호는 약간 그 공스타 challenge. 얘는 글씨가 졸라 작아가지고 어, 이게 무슨 글씨인가?
알아맞추기.
어, 알아맞추기. 어,
그거 댓글도 읽었습니다.
알아맞추는 거지.
어, <laughs> 알아맞추기.
이거
어, 그런 거 하면 되겠네. 자, 됐고요. 자, thus 그래서 intuitively 뭔 뜻이죠? intuitively.
조이.
intuitively
처음
직감적.
직관적으로. 직관적으로 overestimating 과대평가하죠. The extent 정도를, which 그 정도까지 others' attention 그 다른 이들의 관심이 is aimed at us 우리에게 aim이 뭐죠? 목표를 두고 있는 거니까 초점이 맞춰진다는 뜻이죠.
목표를
초점이 맞춰지는 겁니다. 그죠? 얘들아, intui 이거 외웠지 다? 그죠? intuition 하면 직관이고 본능은 뭐죠? 영어로?
Instinct.
Instinct죠. 뭐 헷갈리면 안 된다. 알겠지? 어. 자, 이거 일 번 어 조금 문제 나온 게 좀 나왔습니다. 얘들아, 이거 일 번 어떻게 맞춰야 되니 이거? 일단 to which니까 전관대죠.
네.
뒷문장에 뭐만 보면 돼?
완전.
완전한지만 보면 되니? 그럼 주어 있고 be 피피고 at 다음에 목적어가 다 있으니까 일단 맞아요. 일 번은 맞는 거야. 그렇게 하면 돼. 근데 여기 왜 전치사 to가 있는지를 꼭 알아야 됩니다. 왜죠?
Extent.
그렇지. extent 때문에 그렇지. 그지? To the extent 한 무슨 뜻이야?
어느 정도.
그죠? 그 정도까지. 그죠? 아, 역시 이제 드디어 외웠군요. 제가 열 번 넘게 써드렸는데 드디어 외우셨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음. extent 대신에 쓸 수 있는 단어 뭐 있죠?
Degree.
Degree 또 level. 오케이? To the extent, to the degree, to the level 정도까지 그런 뜻으로 쓸 수 있습니다. 오케이. 승우야, 그 다음에.
D 디엘은 그 앞에 큰 인기 있는 로고가 있는 스웨 아, 그 학생들이 큰 로, 큰 인기 있는 로고가 있는 스웨터를 스웨터로 교체하게 함으로써 그 스포트라이트 효과를 체험, 아니, 탐험했다. 탐구했다.
뭐 하기 전에?
동료 그 동료 그룹을 만나기 전에.
음. 얘들아, 참고로 sweatshirt는 sweat가 아닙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맨투맨이에요.
음.
Sweatshirt, sweatshirt, 맨투맨이에요. 땀 흡수되는 티셔츠니까 맨투맨이고. 그리고 맨투맨 같은 추리닝 바지를 sweatpants라고 하고요. Sweatpants, sweatshirt. 어, sweater는 아닙니다. 오케이. 이 번은 승우야, 이거 어떻게 보면 돼 그냥?
Have 그 사용.
어, 사역동사의 오형식 구조죠. 사역동사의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능동일 경우에 원형을 쓰는 거고 학생들이 직접 갈아입은 거니까 능동이니까 changed가 아니고 change 잘 썼습니다. 그죠? 잘했어요. 그 다음 peer라는 단어 다 알죠? Peer 동료라는 뜻이고 동, 동사로 좀 무슨 뜻이죠? Peer가? Peer 응시하다는 뜻도 있죠. 보다. 그렇죠? 명사는 동료, 동사는 응시하다. 승경이 really.
거의 사십, 그들의 사십 퍼센트가 다른 학생들이 그 셔, 그 셔츠가 말했던 것을 기억할 것이라고 확신했다. 하지만 오직 십 퍼센트, 실제로는 십 퍼센트만이 그 기억했다.
오케이. 자, 삼 번 이건 어떻게 보면 되니 승경아?
어, 퍼센트 뒤에 있는 them이 복수니까 거기에 수일치
음. 어, 거기다 왜 수일치해야 돼?
그 부분을 나타내는 그 뒤에는 of 뒤에는
야, 영어 늘었네, 이 친구.
예.
동무 자랑스럽습니다, 승정리. 그죠? 자, 퍼센트 우리가 오늘 복수네트에 있었던 majority도 마찬가지고 부분이나 전체를 나타낼 때는 수일치 어디다 한다? 뒤에 한다는 내용이죠. 그래서 them이 복수니까 were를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들아, 거기 what the shirt said 있지? 동그라미 쳐봐봐. 여러분, 영어 문장에서 사람이 주어가 아니고 사물이 주어로 나오고 say라는 동사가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사물이 말합니까?
아니요.
아니라고. 이거 어떻게 해석하라고?
표현.
쓰여 있다라고 해석하라고.
아.
오케이? 표지판에 멈추라고 쓰여 있다. The sign says you to stop. The sign says you to stop. 이렇게 쓴다고. 영어식 표현이야. 알았지? 셔츠에 쓰여 있었던 것이죠. 그지? say를 너무 말하다라고만 외우지 마시고 쓰여 있다. 꼭 외워주시고. 됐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ten percent actually did 동그라미. 거기서 did가 의미하는 게 뭐야? 이거 딱 대동사잖아. 이 did가 의미하는 게 뭐야?
음.
Remembered what the shirt said죠.
Remember 네.
그죠? 음, 이런 게 또 대동사 문제로 나올 수 있으니까 뭘 의미하는지 꼭 짚고 넘어가시고. 그 다음에 은지.
어, 대부분의 관찰자들은 심지어 알아차리지 못했다. 어, 학생들이 스, 그 맨투맨을 아, 그 방을 무, 방을 나가 있던 몇 분 후에 갈아입었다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했다.
음, 이거 상황 어떻게 풀어야 돼, 은지야?
어, 앞에 그 없고 뒤에 완전 음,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 이 that은 뭐예요? 정체가 뭐야?
접속사.
그렇죠. 접속사죠. 명사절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명사절 접속사 that 다음 문장 어때야 된다?
아니.
완전
그래서 that 나와 뭐랑 비교하면 돼? what이랑 비교하면 되죠.
옷이요.
그죠? 여기 뒷문장 완전합니까?
네.
네.
수단 주어, change 동사, sweatshirt 목적어까지 다 있네요. 그죠? 네, 당연히 맞습니다. 그 다음에 세현 씨.
어, 다른 실험에서는 어, 아무리 눈에 띄는 옷이라도 어, 그, 음, 그냥 이거 사람 이름인 거예요. 베리 매니로우.
어, 가수 이름이네.
어, 가수 베리 매니로우가 그려진 티셔츠 같은 어, 이런 눈에 띄는 옷이라도
음.
오직 이십삼 퍼센트의 관찰자들이 알아차렸다.
뭐를?
그,
음, 그 짝대기 대시 뒤에도 해석해 주세요.
네, 어, 무슨 far fewer 뭐라고
어, far는 비교급 강조죠. 그 다음 얘들아, fewer를 해석 어떻게 해야 되니?
거의 음,
어, 맞아.
이하야, 이하.
아, 이야.
그죠? 적음 맞아요, 은지 말이. 그죠? 근데 왜 less than이 아니고 fewer than이야? 셀 수 있으니까. less than은 셀 수 없는 거랑 쓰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이하라는 거죠. 훨씬 이하. 그죠? 학생들에 의해서. 뭐예요? 그거는 어떤 학생들?
천구백칠십 년대.
스포 밑에 나와 있죠. 자랑해 보이는 거야. 천구백칠십 년대에 soft rock singer. 그들의 가슴팍에 딱 있는. 그쵸? 자, 오 번은 지금 provoke ing 붙여 있습니다. 이렇게 문제가 나올 때 여러분들이 꼭 체크해야 될 게 컴마 컴마는 괄호로 묶는다죠.
네.
음,
묶어버려봐. 그럼 그 컴마 앞에가 뭐야?
Even though this is
주어잖아.
음,
그럼 뭐 필요해?
동사.
동사가 필요하죠. 그러니까 provoking을 provoked로 바꿔야지.
프로젝트.
Provoke 무슨 뜻이냐?
유발하다.
Cause야, cause.
음,
유발하다야, 유발하다, 야기하다. 꼭 외워라. Invoke는,
상기시키다.
revoke는 음, 음, 단어 괴물 됐네.
폐지하다.
너네들도 외워야지, 시키더라.
음, 네.
음. 자, 숙제. 제이 파트를 떠나줍시다 이제. 십육. 그 다음에 우리 어휘 리뷰하는 날.
와.
그리고 퀴즈 합니다.
아, 네.
그 다음에 해석은 어 제일 끝에 최근 게 모여있네. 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질문 있는 사람 없으면 수고하셨습니다.